세 시 사십오 분.
사물놀이나 먹고.
이산 조산 꽃이 피니
얼씨구. 어이.
운명코 봄이로구나.
제.
봄은 찾아왔건만은 세상사 쓸쓸하더라.
제.
나도 어제 청춘이더니 오날 백발 한심하구나.
얼씨구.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왔다 갈 줄 아는 봄을 반겨들 쓸데 있나.
제. 제.
봄아 왔다가 가려거든 가거라. 네가 가도 여름이 되면 조금방 조심하시라.
어이.
옛부터 일러 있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돌아오면 발로상품 요란해도 제절개는
얼씨구. 어이.
굽히지 않는 황국 단풍도 어떤가.
얼씨구.
가을이 가고 겨울이 돌아오면 황목한 천찬바람에 백설만 펄펄
제. 어이.
휘날리어 은색에 되고 보면 월백 솔백 천지백번이 모두가 백발의 벗이로구나.
얼씨구. 제. 제.
그저 세월은 덧없이 흘러가고 이래 청춘도 아차 한번 늙어지면은 다시 청춘은 어려워라.
얼씨구.
제,
어와 세상 번님네들 이내 한 말 들어보소.
얼씨구, 제,
인생이 모두 다 백년을 산다고 해도 병든 날과 잠든 날 걱정 근심 다 제하면 만 오십도 못 산 인생 아차 한번 죽어지면은 풍망산천은 흙이로구나.
제, 어이, 제,
사후에 만반진수는 부려 생전에 일대주만도 못하니라.
얼씨구,
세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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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말어라.
제,
아까운 청춘들 다 늙는다.
얼씨구,
세월아 가지 마라.
제,
가는 세월 어쩔 거나 늘어진 개수나무 끄트머리에다가 매랑 매달아 놓고 국곡주식하는 놈과 부모 불효 하는 놈과 형제 화목 못하는 놈 차례로 잡아다가 저 세상으로 먼저 보내버리고 나머지 번님네들 서로 모아 앉아서 한잔 먹소.
어, 시고, 제, 얼쑤.
그걸 먹게 하여가면서 거드렁거리고 놀아보세.